4대1 쫄. 하, 삥 전달하고 올게요. 코카인. 내 춤추는 거 보고 다 구경하신다. 야, 저 사람 봐. BJ인가 봐. 이러면서 보고 계시나. 갔다 올게. 오토바이 지켜줘. 저분들이 오토바이 안 훔쳐가게. 4대1 쫄. 오지마. 나 도망갈 거야. 가자. 도망가자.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래요.
올 때 무서웠음.
<laughs> 나도 무서웠어 사실. 나 엘리베이터 타러 가고 있는데 화면 보니까 <laughs> 남성분들이 막 성큼성큼 걸어오고 있는 거야. 날 왜 찍지? 하면서 이제 카메라 지 던질라고 오시는 줄 알았는데 너무 귀엽게 <laughs> 하트하고 가시는 거 보고 너무 엘리베이터에서 혼자 낄낄낄거리면서 웃었잖아. 반전의 귀여움. 너무 성큼성큼 이렇게 이러고 걸어오셔가지고 퍽 칠 줄 알았거든? <laughs> 뭐야 우리 찍고 있잖아 퍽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아! 이러고 가셨어.
뻐규 하는 줄 알았는데 보이더라고.
<laughs> 나도 이건 줄 알았는데 이거였어. 이렇게 하고 아? 이러고 아? 이러고 가셨어. 왜 안 나오지? 5분이면 나온다 했는데. 삐끼 삐끼 뚜 하 삐끼 삐끼 뚜 뚱따 뚱따 엉덩이를 흔들어. 자전거 지나가잖아. 서우 없어요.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다 나가.
준비하고 있었네 너만의 어케 계속 가실켜.
음식 나왔어 이제. 안 나왔네. 뚱따 뚱따 엉덩이를 흔들어. 가자! 콜 잡으러. 샴푸 나이트. 네. 샴푸 나이트 홍보요? 유재석이요? 그럼
추가 배차로 스틸하신 거예요?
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?
어이가.
유재석 씨 성대모사.
유재석 춤추면 돼요?
네. 메뚜기 춤.
쪽팔려요.
<laughs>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 유재석 홍보해달래요. 명찰 보니까 유재석이라고 적혀있네.
<laughs> 갑자기 오셔서 유튜브예요? 홍보 좀 해주세요 이러길래 샴푸나이트요? 아니요, 유재석이요. <laughs> 명찰 보니까 유재석이요 여기. <laughs> 아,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잡히라는 콜은 안 잡히고.
샴푸나이트 재석이 형 화이팅.
<laughs> 샴푸나이트 재석이 형 화이팅!
근데 보통은 여성분이면 언제 놀러오라고 하는데 홍보해달라니 기억.
<laughs> 그러니까 놀러 오라고는 안 하네. 내 왁구를 보고 잘린 거야 나. 나 입구컷 당했어 방금. 나 알아보는 친구들 있는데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뭐야 이. <laughs> 인사해 주실래요? 안녕. <laughs> 따오. 유튜브 나온다. <laughs> 여기서 조대할게요. 가게 도착 40분. 한번 들어가 볼까? 여기 세워놓고 다녀올게.
방금 카메라 앞에서 기분 좋아서 뛰다가 혼 떨굼 키읔 키읔 키읔.
<laughs> 폴 떨갔어? 학생들인가? 엄청 어린 친구들 같은데?
혼 박살났을걸 지금 인사하신 분.
아, 진짜? 근데 근심 걱정 없어 보이는 표정이던데? 청춘이 아주 좋은 것이요. 핸드폰 떨어뜨려도 걱정이 없고. 저 지금 큰일 난 것 같아요. 약간 배가 아픈 신호가 왔거든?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안라하서우 최초, 사상 최초. 출근한 지 15분 만에 응가 이슈로 집으로 다시 복귀해. 아, 배 아파. 그 스쿠터 진동에 의해가지고 약간 더 자극이 되는데. <laughs> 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신호 왜 안 바뀌어? 불안한 눈동자. 가파른 호흡. 아, 또 빨간불이다. 콜은 안 뜨고 콜 대신 똥이 나오네. 출발! 빠바바빰빰빰. Oh my god. <laughs> 길이 왜 이래 여기. 나
비상사태 길을 비켜라 키읔.
사무실 화장실 갈까? Emergency. 갈게. 미안해 여러분, 갔다 올게요. 엘리베이터. 자, 전달 완료. 아, 힘들다. 5층 배달. 5층 전달이었거든요 방금. 근데 엘리베이터 고장나가지고 걸어갔다 오느라고 좀 오래 걸렸어요. 하필 엘리베이터 딱 고장나네.
구렁이 전달했냐.
<laughs> 그러기 전달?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아저씨 태권도 한다. 말라차게 하신다. 저렇게 움직여줘야 몸에 열도 나고 안 춥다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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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훗! 훗! 자.
완전 힙하시네요.
슉슉. 슉.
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
안 돼요, 안 돼요. 그동안 배달일 하면 안 돼요. 산재가 휴업급여 같은 거 들어오잖아요. 휴업급여는 일을 아파서 못하니까 주는 돈인데 그동안 일을 하면 안 되죠. 다른 플랫폼에 배달일 하는 거 걸려요. 네, 걸립니다. 3.3 떼고 소득신고가 되기 때문에 걸려요. 근데 그 산재를 신청하고 휴업급여를 안 받고 일하면 되잖아요. 그냥 치료비용만 받고. 일을 할 수 있는 상태라는 거잖아. 지금 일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라는 건 몸 상태가 일을 할 수 있는 상태라는 거잖아. 그럼 휴업급여를 안 받고 치료비용만 보상을 받으면 되지 않을까요? 휴업급여라는 게 몸을 다쳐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태일 때 받는 거잖아. 치료비용만 받아도 어디야. 저도 산재에서 보장 받아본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교통사고 났을 때 산재 처리 받았었거든요. 휴업급여도 받고.
Things get hard and time left scars. Still thankful for who you are. Still shining through the whole dark. Yeah.